그리고 캐리어 에프엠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입니다. 에이치엘에스큐.
실수로 전원 껐어.
당신을 위해 보이는 것부터 보이지 않는 것까지 완전히 새로워진 소나타. 소나타 뉴 라이즈가 다섯 시를 알리겠습니다.
언니 나 이렇게 했어.
샌즈!
와우! 이 시간 디제이 그가 왔다.
지금 구하러 간다.
혜성처럼 나타난 파이팅 디제이 네시에
지금 구하러 간다고. 찌기 곰, 안 돼!
다른 방송 듣고 끼리끼리끼리지 마요.
안 돼!
얼차! 와, 먹구름 낀 거 보소. 근데 저 구름 왠지 강아지처럼 생겼다.
근데 비 올라.
오늘 비 올 수도 있을걸?
응.
지금 이거 중심장롱 상태가. 샌즈! 완전 광팬이네.
오토바이.
어, 가나 이 노래.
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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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타임.
인사도 한다고 막 난리도
자, 까르기 운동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가나 언니랑 같이 있을래?
전부 즐겁다 동시에 여러분이 계신 곳을 곧
너 반, 나 반.
인사가 재워줄 수가 되냐?
최고의 아, 호텔 일 층에 있는 최고의 피트니스 센터로 만들어드릴게요.
앉자. 너 반, 나 반.
피트니스 센터 편히 받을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아이고.
켜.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당신의 몸 풀어야지 풀어야지 어깨 풀어야지 허리 풀어야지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이거 돌렸어요.
자, 오늘은요 앉아서 하는 운동이에요.
아파트인데 도시가스관을 밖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
저희가 오래 앉아있다 보면요 다리 많이 붓지요.
빼는 거야? 아파트 안에
가은하고 그리고 이, 이 피도 혈도 허리 밑으로 약간 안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 들지요.
아니야, 지금 강아지 있어. 어?
일어났을 때 다리 힘도 많이 나요.
언니 때문에 안
그죠? 다리, 다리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 근육이 아, 뭉친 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네, 다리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원하게 다리 푸는 동작. 먼저 의자 팔걸이를 잡고 두 발을 뻗습니다.
이따 올라가는 것도 찍을 거.
의자 팔걸이 잡고 두 발을 쭉 뻗으세요.
오토바이랑.
그리고 두 다리를 공중에 띄운 상태에서 발끝 보여요?
야, 나 찌르지 마라. 내 지금 셀카봉으로 찍고 있는데.
음, 발끝 보이죠? 발끝을 앞으로
응, 중심
너
밀었다.
잡기 너무나
잘했다고 하네.
그리고 안쪽으로 잡아 당겼다.
쉬워.
밀었다, 당겼다.
<laughs>
밀었다, 당겼다. 앞끝 잘못하면 밀다, 밀당, 밀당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이 메스꺼린 상태에서 가고 있어.
아, 좀 더 나는 난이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당기세요. 발끝을 안쪽으로 쫙 당겨서 뒤가 풀려요.
야, 가은아.
자, 요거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천삼백 번 반복.
언니도 이제 막구독방을 해야 되나 봐.
나처럼?
막구독방 가서 언니도 구독해가지고 사람들한테 구독해다 해야.
자, 이분도 함께 할게요. 트와이스의 무대입니다.
아니, 이처럼 구독?
어, 구독자 올릴 거야. 빼레빼레빼레 빼빼빼. 지금 샌즈 사진 구하러 갔는데? 어떻게 알았지?
자, 의자에서 발도 못 띄우는 분도 있어요.
엄마, 뒤에 축구공 있어.
숨바시대
자, 발 띄우고 발등 당겼다가 앞으로. 너무 힘들다 하시면 땅바닥에 놓고 하세요.
거의 다 왔다!
미안해.
아니, 셀카봉이 계속 빠져. 내가 빠뜨리고 싶어서 빠뜨리는 게 아니라. 싫어, 안 내놓을 거야. 내가 몇 분을 걸쳐서 온 건데. 그럼 차라는 내 거다.